네, 멜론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둘, 셋, To the world, 여기는 엔시티. 안녕하세요, NCT 일이칠입니다.
저희의 정규 삼 집 repackage 앨범 Favorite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Favorite을 포함한 신곡 세 곡이 추가되어 총 열네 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우와.
그만큼 저희의 다채로운 매력을 더욱 풍성하게 즐기실 수 있는데요.
네, 타이틀곡 Favorite은 저희의 풍성한 화성이 돋보이는 알앤비 팝 댄스곡으로
파국으로 치닫지만 환희를 가져다주는 열병 같은 사랑을 표현하는 곡이에요.
그리고 이번엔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했는데요.
바로 멜론 스페셜 이벤트 NCT 일이칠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입니다.
네, 멜론 에스엔에스를 통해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지금 바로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사랑하는 우리 칠, 활동하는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favorite한 순간은 언제였어요? 활동이라면은 아 저희의 모든 활동을 포함해서요?
음.
너무 많은데요.
저는 스티커 일 등.
오. 열 번 중에 몇 번?
열 번 중에 내가 봤을 때 어, 인기가요? 응.
그리고 또 투어 그 첫
그치, 투어.
응.
그러면 두 번째, 이제까지 무대 중 가장 멤버들이 favorite 했던 의상은?
우와. 어, 어 어렵다.
의상 어렵다.
영웅?
어, 영웅, 영웅,
영웅, 영웅, 영웅.
Yes.
어, 괜찮다.
How do the members feel about this repackaged album?
오.
How do the members?
저는 투어 돌 때 사실 Back to You란 곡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사실 이런 곡으로도 우리가 무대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뭔가 Back to You 재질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약간 감성적인.
네, 뭔가 또 멤버들도 굉장히 그런 걸 잘 표현을 해, 하기 때문에 이, 그래서 굉장히 좋아한 것 같아요.
네.
이번에 가사도 진짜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다음 리패키지에서 이거만은 더 넓게 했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약간 아 리패키지에서?
응, 리패키지 앨범.
어 이거는 약간 저는 도영이가 intro와 outro를 하잖아요 또.
그쵸.
근데 또 굉장히 도영이가 또 켄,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켄지 누나 목소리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에 약간 이번에 약간 이번에 약간
기사 제목이
이번에 약간 아니 도영 이제 약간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에스엠 안에서는 이제 유영진 이사님의 아들 막 딸 이런 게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 도영이는 약간 진짜 켄지 누나의 아들.
라인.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목소리라기보다는 약간 감정 표현, 뭔가 그 노래할 때 어, 스타일이 좀 닮은 것 같아요.
약간 스타일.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의 이번 주인공은 너야.
아, 감사합니다.
그럼 그러면 형이 딱 다음 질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그럼 만약에 콘서트를 하게 된다면 제일 첫 곡으로 하고 싶은 favorite song이 궁금합니다.
와.
영웅 아니야?
그, 아, 맞아.
아니, 아니요, 오히려 약간 아, 아니 약간 그런 그런 거 진짜 영웅이네.
영웅 아니야?
어, 어, 시작을 알리는 거는
약간 Cherry Bomb도
어, 약간 스티커도 괜찮고.
아, Cherry Bomb도 괜찮겠다 근데.
스티커도 괜찮지 않아?
비트가 좀 센 곡이 좋을 것 같아.
맞아.
어, 약간 약간 Bring the Noise 할 수 있는 Bring the Noise.
그죠 그죠.
Cherry Bomb 아니면 영웅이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가을이 다가오는 요즘 가을에 자주 입는 우리 칠의 favorite 스타일은 무엇인가요?
어, 저는 카디건.
카디건.
예, 카디건 좋아합니다. 네.
저는 체크 남방 좋아해요.
예.
남방.
체크 셔츠.
난 개인적으로 태일이 형 옷이 제일 궁금하긴 하거든. 이번 시 이번 시즌은
에프더블유는 어떻게?
이번 가을은 후드 집업으로 정했습니다. 네.
후드 집업?
어, 이게 원래 후디였는데.
그냥 후디였다가
up. 이제는 후, 후디 집업.
아, 네, 저 같은 경우도 카디건으로. 네.
저는 약간 어 저는 약간 어 약간 destroyed 된 약간 그런 재질, 약간 보풀도 좀 일어나고 좀 약간 찢겨지기도 하고 약간, 그런 거.
약간 네트 같은 니트.
빈티지 스타일 좋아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스티커에서 지구 말로는 그거 엘오브이라는 killing part를 완벽하게 소화한 정우.
오.
이번 Favorite에서도 찰떡같이 내가 이건 좀 잘했다 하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팬들이 이 부분은 좀 잘 봐줬으면 좋겠다 싶은 포인트.
있잖아.
어...
어떻게 너를 어,
어, 그래 거기도 잘했어. 후회 없이 baby 여기도 잘했어.
아, 거기는 좀.
아, 거긴 좀 좀 더 뭔가 감정 있게 좀.
일단은 무슨 일단은 음, 전체적으로 이번 앨범 자체가 저한테 있어서 굉장히 어, 많은 발전과 어, 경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어, 순간이었고요.
아. 그리고 정우는 파일럿이죠.
아, 아 저는 파일럿 같은 곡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뭔가 팬 여러분들이 그 곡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우는 파일럿이죠.
네.
오케이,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What makes you guys grateful and the things that keep you motivated?
음. 팬 역시나 시즈니?
유타 형은 Oh, and and citizens.
Citizen.
Citizens.
That is that is correct.
No questions asked.
네, 최근 favorite 하는 취미생활이나 푹 빠진 일은 무엇인가요?
음, 아무래도 아 해찬이.
아, 저는 요즘 어, 같이 게임하는 거, 멤버들과 게임하는 거에 푹 빠져 있습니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또 지금 시국이 시국이, 시국이니까 약간 집에서 할 수 있는 영화 보는 거나 게임 하는 거나 아, 밥 먹는 거나 그런 것 같은데.
먹, 먹는
Yes.
네.
화장실 가거나.
제일 중요하지.
음, 자거나, 그죠?
자고 달고나.
음. <laughs> 뭐야, 하나씩
<laughs>
오징어 게임.
늘어나네? 음.
네, 어, 저희 엔시티 일이칠에 대한 궁금증 잘 풀리셨나요?
귀여워. 예.
멜론에서 Favorite 많이 들어주시고요.
네, 사인 폴라로이드와 앨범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마지막 질문에 대답해드리고 마무리해볼까요? 가장 좋아한다는 말을 직접 듣고 싶어요. 일이칠 부탁합니다. 가장 좋아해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시즈니 제일 제일 좋아해. 그럼 지금까지 엔시티 일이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해.